대학교 재학 중인 신성숙이라고 합니다. 우선 저는 현재 20대들에 대한 말을 드리고 싶은데 거의 단군 이래 최고의 스펙을 가지고 있다고 할 만큼 어학연수, 대외활동도 뭐 해외 봉사 같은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요. 외국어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토익은 무조건 900 이상이고 한자 자격증, 뭐 여러 언어 자격증들을 가지고 있고 학점은 4.0이 무조건 넘고 공모전 수상도 매우 많이 수상을 합니다. 이게 여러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이 이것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펙이 많이 쌓았다고 해도 결국에는 취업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대학생들은 많이 불안해하고 있고, 그리고 불안해하고 있는 그 첫째 이유, 가장 우선적인 이유가 자신의 스펙을 불신하는 기업이나 혹은 자신이 원하는 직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원하는 것이 대학생들이 관점이 없다. 무조건 스펙만을 따라가려고 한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데요. 전원책 변호사님 아까 말씀하실 때 대학생들은 사실 지금의 대학생들은 너무 생각이 없다. 책을 안 읽고 자신의 관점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, 그렇다면 교육혁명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스펙만을 추구하는 지금 학생들을 책을 읽게 하고 관점을 가지게 하고 사회에 관심을 갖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대안이 있으신지에 대해서 질문드리고 싶습니다.
제가 만약에 대통령이라면, 뭐 여러분들이 많이 웃으시는데 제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. 그런데 제가 만약에 대통령이라면 중학교 때부터 커리큘럼을 완전히 바꾸겠습니다. 지금 이런 식의 커리큘럼은 완전 기형적인 인간을 만드는 것밖에 안 됩니다. 인격과는 전혀 상관없는 문자 그대로 살아가는데 능력을 좀 더 발휘할 수는 있는지 모르겠지만 개인의 품성을 함양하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이런 교육이 앞으로 계속된다면 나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첫째, 우리말 제대로 가르쳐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역사 가르치고 철학을 가르쳐야 됩니다. 그런데 제가 대학교에 그 특강을 나가서 쭉 봅니다. 예컨대 우리 때 뭐 특정한 책을 제가 얘기해서 뭐 합니다만은 헤르만 헤세 데미안 같으면 굉장히 재미있고 짧은 소설이에요. 이게 그 소위 성장 소설이라는 소설인데 이 소설을 우리는 중학교 때 거의 다 읽은 소설들입니다. 그런데 지금 대학교 1학년, 2학년 아이들이 이 책을 읽은 퍼센테이지를 따지니까 5%가 되지 않습니다. 이것도 세칭 일류대학에서 그렇습니다. 이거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. 예, 근데 그 조금 어려운 철학서적 얘기하면 정말 어려서 못 읽겠다는 거예요.
그러면 이런 걸 전혀 모르고 영어 잘하고 아까 뭐 하셨습니까? 그 뭐 공모전 수상하고 외국어 자격증 따고 그리고 토익 점수 잘 받고 과연 이런 인간형으로 해서 가령 내가 기업체 사장 같으면 나는 이런 사람 절대 뽑지 않겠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 부족한 능력은 언제든지 채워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소위 스펙이라는 단어 자체가 문제 아니에요. 재원이라는 뜻이죠. 뭐 재원이라고 하는 우리말 쓰면 되지 왜 자꾸 스펙 스펙 이럽니까? 나는 이거 외국어 지금 자꾸 우리나라에 외국어 쓰는 거 정말 짜증나요.
네. 네네.
이거부터 문제입니다.
근데 제가